음, 음, 음.
어머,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수진 씨, 아니 무슨 한우를 그렇게 좋아해?
아유, 네.
나 옆에 있는데.
아유, 얼마나 맛있어요.
에. 원래 그냥 적성 전통시장의 한우가 대표 메뉴인데 그걸 또 그냥 그냥 옆에 있다고 그냥 나를 그냥 제껴놓고.
최고잖아요. 네. 대표. 아우, 그냥, 아우. <laughs>
아무튼 이 먹거리는요, 이 전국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한우가 딱 자리 잡고 있는 적성 전통시장.
진짜요. 감악산도 유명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네.
또 출렁다리도 유명하고 주변에 볼거리, 먹을거리가 많은데 먹을거리가 한우가 딱 있는데 이 한우가 이게 어떻게 해서 생긴지 아세요?
아, 진짜요? 어. 예. 네네. 아, 글쎄요. 어떻게 생겼어요?
가면서 먹으면서 들어보자고요.
아, 그럴까요?
<laughs> 자, 갑시다.
<laughs> 먹어야 돼.
하시자, 하시자.
네.
자, 무 시작해, 시작.
<laughs> 선배님, 아, 아우.
야, 짝 즐비하게 첫집부터 들어갑시다.
그러니까요. 네, 첫집. 우와, 이야.
아유, 안녕하세요.
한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야, 제가 좋아하는 한우가 그냥 쫙, 오, 빛깔이 벌써 다 남다르네요.
와. 진짜. 진짜요.
와.
와, 선홍색이야. 와, 맛있겠다.
에, 여기서 직접 작업해가지고 나오고 그냥
네, 저희는 이제 부위별로 받아가지고
아,
부위별로.
최고급 부위만
예.
네.
받아가지고 작업해가지고. 네.
아,
그럼 여기서 골라가지고 이제 먹는 거죠?
네, 그렇죠. 자기
오.
음.
본인이 좋아하는 부위를 직접 고르셔가지고.
아. 수진 씨 좋아하는 부위.
네. 아이고, 저는 그냥 뭐, 그냥 뭐, 옆구리 뭐, 옆구리 등 뭐, 앞 다 좋아해요.
어, 어느 부위를 좋아해? 이쪽을 좋아해? 등 쪽을 좋아해? 응. 다 좋아해?
네.
앞뒤 다 좋아해 그냥.
<laughs> 네.
크, 나하고 똑같구만. 그냥 나는 그냥 등심.
네. 등심, 어, 등심 좋죠.
예, 등심. 음, 수진 씨는?
저도 뭐 채끝살 뭐, 뭐 이런 거 들어보기는 했는데 많이 먹어보진 못했어요.
어. 아, 체크. 뭐, 뭐 체크 맨날 체크하다 보니까 채크살 먹는 거야?
예. 체크, 채, 채끝인가 뭐, 뭐, 채끝인가 뭐 이런 거.
아, 채끝살. 사장님, 저는 등심이고요.
네.
네.
채끝살이 괜찮나요?
아, 제 괜찮아요. 저희는 투
아,
어, 어, 어.
플러스 고급 부위 쓰니까 여기서 저희는 그 직접 고르시는 게 문이
네네. 네. 네네.
아, 여기서
열리니까
아, 여기 채끝이
아,
직접 열어서 고르셔야 돼요.
있네요.
체크, 체크, 체크.
어, 채끝.
예, 그건 이제 그람수에 따라 단가 좀 차이는
이야.
이야,
있는데, 예.
오, 야, 채끝살.
등심은
등심 요쪽.
요쪽이 이제,
예.
요쪽, 요쪽.
어, 요쪽이 등심이, 꽃등심.
네.
아, 한우 꽃등심.
이야.
음, 요거 좋았어요.
게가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선배님.
아, 요거, 요거.
네.
요거, 아, 일단 또 수진 씨 골랐어요. 일단 요거는요.
뭔가 그냥 많이 뭐가.
네, 고르셔가지고
아, 네.
네네.
직접 이제 상차림비만 내고 식사를 하시면 돼요.
아,
아, 저 안으로 그냥 가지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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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돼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있으니까.
네.
네.
야.
성찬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희 이제
어머.
예.
정육 식당이기 때문에,
안에,
아, 여기 사가지고 이
예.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면 저렇게 굉장히 넓네요.
그렇죠. 네네.
아.
이야, 여기 정말, 오, 여기 마당 같은데 전혀 춥지가 않네.
야. 어, 너무 운치 있어요. 네.
다 막아, 막아놓으셔가지고.
네.
야, 난로도 있고 정말. 야.
뭔가 아주 그냥 정취가, 옛날 정취가 있는 그런 곳이네요.
옛날 저 학교 다닐 때 교실에 난로 딱 켜놓고 도시락 딱 올려놓고, 아, 그 생각나네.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일단은 고기를 또 한우가 왔으니까, 아, 수진 씨는 채끝살, 아, 채끝살, 크, 등심.
네. 네, 네. 네, 선배님. 네. 네. 근데 아까 보니까 등심이 좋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자, 어, 등심 먼저 구워.
네, 등심부터.
자, 딱, 아,
아유, 마블링이 그냥 블링블링하네요, 그냥 아주 그냥.
야, 어?
이야, 끝내주네요. 선배님, 투뿔이에요, 투뿔?
예, 투뿔 투뿔.
투뿔.
아, 숯불에다가 그냥, 아하,
<gasps> 아, 아우, 진짜 뭐 그냥, 네, 안으로 들어와서, 네, 음, 네,
야, 바로 사가지고 바로 이게 안채로 들어오면 그냥 뜰이 있어. 음, 이게 한옥집이 가운데 마당인데 지금 보니까.
네, 집을 이렇게 마당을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저 사장님.
네.
아, 사장님 잠깐 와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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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앉으세요.
아유, 사장님 앉으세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우리 적성 전통시장에 이
예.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한우가 유명한데 앉 앉으세요. 예. 근데 지금 여기가 좀 집이 좀 운치가 있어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음, 맞아.
예전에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살던 집인데요.
어, 네.
아, 사시던 집이세요?
예, 예. 그래서
어.
음.
개조해가지고 그거 한우마을 여기 브랜드화 시키면서 저희가 들어와서 이제는 사업을 시작한 거죠.
오. 예. 아.
아.
예. 지붕이 조금 옛날 집이다 보니까 낮아서
어, 어.
아.
지금 그거를 못 하고 있어요. 이거 제가 닦아서
아이고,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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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여, 아이고, 왜?
예, 아이고.
야들이 그냥 이, 이 비싼 게 오메.
아, 이게 새우살이에요.
어.
아.
저희는 꽃등심에서 따로 안 띄고, 예, 예, 바로 그냥 하거든.
어, 새우살 들어본 적 있어요.
요게 이제 알등심이고, 시내, 시내에서는 요거를 분리해서 팔 거예요.
어, 어. 요
요거는, 예,
예.
새우같이 생겼다 그래서.
예, 예, 새우살 해가지고 특수 부위로 팔릴 거예요, 아마.
아.
근데 맛이 틀려요, 확실히.
야, 확실히.
예.
예, 예. 얘는 빨리, 얘는 빨리
빨리 저기 불만.
아, 빨리 먹어버려야 되는 거야?
뒤집어줘요. 아니요, 아니요.
아.
마블링이 많다 보니까 색이 금방 열에 의해
아.
음.
가지고
그냥 아까 보니까 막 숯불도 여기서 직접 이렇게 막 이, 어,
예, 오리지널 참숯이어가지고,
참숯.
어,
예, 직접 피워서
예.
어.
나가는 거라 손님들이 좋아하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이게 숯이 좋아야 또 향도 좋고 하니까.
예, 숯향이 맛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좌우를 해요.
아, 진짜요?
네.
오.
서빙은 저 사모님께서 하시고
어.
그렇죠.
그냥 고기만 서서 파시는 거예요, 그냥?
어.
아니, 포장도 하고 다 하죠.
아, 근데 제가 볼 때
음.
예.
움직임은 사모님이 훨씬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많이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서빙이 더 제가 봤을 때는 힘들 것 같은데 어때요?
<laughs> 아니, 각자의 역할이 있으니까는요.
힘든 것만 봤을 때.
<laughs>
서로 힘들다고 하죠.
서로 힘들다 그래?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은 가만히 서서 그냥 이거 하는 건데 이 서빙이 손님들이 많이 계시면 정말 힘들잖아.
안 그래요. 아, 그렇죠. 그건 그렇죠.
아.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 사모님이 좀 더 힘들다고 생각하시죠?
<laughs>
아니, 본인이 생각할 때.
네. <laughs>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돼. 사장님이 좀 어때?
네, 사장님 어디 계시지?
사장님!
사장.
그 잠깐만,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잠깐만. 이리 오세요.
드셔보셔야 되는데 이거.
네, 먹어봐.
이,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오세요.
어, 오늘 뭐, 예, 거, 거기 앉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그냥대로.
아, 앉으세요,
네.
일단은 그 애기보다 한 점 먹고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사장님. 그러니까 일단 뭐, 네,
제가
한 점 바로.
와.
이쪽이 아까
네.
예.
새우살 잘라놓은 부분이에요.
아, 새우살.
이거 소금을 살짝 찍어서
예, 예. 소금에 살짝
네.
제가 한번 적성 한우를 한 점을 제가 쫙 먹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서. 예.
잘 구워졌기 때문에.
요, 요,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이거 소금을 살짝 찍어서.
예, 예.
소금 찍어서.
살짝, 예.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아, 그냥 육즙이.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선배님? 오, <laughs> 정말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야, 제가 저 고기를 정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딱 적성 전통시장 와가지고 한우를 먹으니까 음,
음!
고기 새우살 맛이고요.
음,
이쪽이 알등심 쪽.
이거 무슨 맛이지?
등심 한우 고기 맛.
우와.
<laughs>
아, 사실 저도 고기 안 좋아해요.
음.
아, 진짜 솔직히.
진짜요?
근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음!
알등심 먹어봐. 이거 이거.
알등심이요? 음.
엄마,
아유, 네, 괜찮아요.
우와.
죄송해요.
음, 아유, 어.
이것도 야, 알등심 맛이 또 다 다르네 또.
와.
네, 틀려요.
아, 달라요?
음. 아까도 말했지만 지금 와.
음! 달라요.
네, 저희는 근데 이거를 그냥 꽃등심 해가지고 같이 팔아요.
음.
음.
네, 이렇게 분리해서 팔면은 모양도 안 나고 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같은 가격이면은 비싸게 꽃 이거만 새로 새우살만 드실 게 아니고 꽃등심 안에 있으니까 같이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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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거 서빙만 하시느라고 못 드셨잖아요.
거죠. 예.
제가 한번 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안 되는데?
자, 괜찮겠죠?
네네.
자, 자, 자,
<laughs> 이러면 안
그런 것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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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되는데? 어떡해?
아니, 걱정 마세요.
자, 수진, 그렇지, 수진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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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여드리겠습니다.
저 우리 사장님은 제가, 네, 제가 케어할게요. 네,
자,
아, 아,
네.
갑니다. 자,
어머, 우리
어떡해라.
갑니다.
사모님 마스크.
자, 들어갑니다. 자, 봐세요. 자, 갑니다.
네, 네, 네. 아유, 아하, 어머, 선배님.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네.
고기는 어떻게 직접 뭐 키우시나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이제 뭐 어차피 요즘은 한우는 어디든지 말 부분 유통을 하게 돼서 부분육으로 예전처럼
음.
어,
도축을 해가지고 정육점에서 이렇게 걸어놓고 이런 파는 시대는 지났어요. 위생에, 위생에도 걸리고 그래가지고 부분육으로 가공 공장에서
아, 아,
음.
부분육으로 가져온 거를 내가 필요한 부위만 선별해서
음,
음.
좋은 걸 선별해서 파는 거예요, 손님들한테.
음, 음.
그 아무튼 그 선별해서 가져오는데 키우거나 본인이 키우시거나 선별해서 가져오는 것이 어디에서 가져오는
네. 네.
그래, 어디서?
거예요, 그냥?
맞아.
그 도매업자가 있어요. 제가 아는 지인이.
음.
응.
그 그분하고 지금 십삼 년째 거래하고 있어요.
아.
아.
근데 그분 예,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예, 고급육만 선별해서 딱 주는 거예요.
고급육. 그럼 투뿔을 그렇게 저렴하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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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신단 말이에요? 그 시내보다는 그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음.
그렇죠, 아무래도.
어, 그래도 이렇게 좀 남습니까?
새가 안 나가니까.
아무래도 조금 남는 박리다매라고 여러 손님 많이 왔을 때 파는 거죠.
음.
어.
그럼 단골 손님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근데 안방마님께서 옆에서 말씀하시는데 좀 남습니까? 그랬더니 새가 안 나가니까 우리 집에서 하니까.
아, 어, 선배님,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죠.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 집에서 하시니까 새가 안 나가니까.
그렇지.
그래서 인건비도 좀 덜 나가고,
예,
그렇지.
아, 그래서 저렴하게 파실 수
인건비도 좀 덜 나가고요.
인건비
있다.
예, 예,
절감, 뭐, 일리가 있죠.
일리가 있네요. 본인 집에서 하니까.
음.
만약에 이거 세를 세값 줘야 되면 그 조금 그
네.
예,
저렴하게 하다 보면 좀 그런데 본인 집이니까 부담 없이 삼십 퍼센트를
부, 음, 부담이 있죠. 음, 네.
예.
저렴하게 해도
네.
같이 움직이니까 사람을 안 두고.
또 인건비가 빠져.
인건비가 빠져.
네, 그렇죠.
예, 예,
직접 움직이시니까. 아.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싸게.
예,
그러면 그 외지에서 많이 오시는데 십, 십삼 년 되셨으니까 뭐 십 년 넘은 고객들이 많으시겠다.
예, 예, 예,
음.
서울에서도 오고 뭐 저쪽 뭐 분당에서도 오고.
예. 그러니까 결혼 전에 연애하면서 오셔가지고 결혼해서 아기 낳고
음.
어.
그 애가 지금 초등학교 간 그런 분이 많으셔요.
어머.
네.
와, 그런 거 이렇게 손잡고
아.
예, 예, 예.
네.
사장님 옛날에 먹었던 제가 또 결혼해가지고 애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기분 어떠세요?
어, 좋죠. 너무 좋죠.
아. 그 애기가 또 단골 되는 거
아니 그
예, 예,
아니야, 이제.
뭐 대를 이어서 그냥
또.
예, 예, 예.
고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식을 데리고 왔었는데
음.
예.
그 자식이 맛있다고 이제
어.
어, 느, 어, 어.
친구도 데리고 오고 결혼해서 또 애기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음.
예, 그런.
어, 야.
춤을 한번 춥시다.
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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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laughs> 이 한우의 맛은 사장님 내외지가 춤추는 그런 것처럼 정말 맛있는 한우입니다.
네.
우리 원더플 내 고향은 음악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원더플 내 고향 사랑해주세요.
우!